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와이투솔루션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준비를 하게 된 건 와이투솔루션이 지금 2560원에서 5070원대까지 단기적인 상승이 나왔으나 어제를 기점으로 이렇게 하락이 두 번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된 건 이게 여러분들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의도에서 한 20년 넘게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가에 이렇게 특이점이 오면 저는 기업에 방문을 합니다. 실제로. 직접. 그래서 물어봐요. 제가 그동안 생각하고 분석했던 그런 내용들이 안 맞아 떨어질 때는 관계자들을 만나서 그 해답을 찾으려고 하죠. 왜 그러냐면 저한테 이제 많은 고객들이 물어보세요. 그때는 그랬죠. 그래갖고 아, 이거 도대체 왜 이런 거예요? 이러면서. 그럼 제가 정확한 내용을 알아야겠죠. 뉴스로는 다 담을 수 없는 내용들을. 이게 제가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주주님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주님들에겐 그런 권리가 있어요. 기업 방문해서 관계자를 만나서 미팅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간이 되니까 제가 다녀온 건데 어제 바로 갔다 와서 제가 이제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역대급 재료가 하나 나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초대형 호재가 맞습니다. 사태가 좀 심각하다고 느껴져서 제가 오늘 어제 밤새 자료를 만들고 이렇게 좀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요 해당 정보를 공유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22 와이투솔루션의 22입니다. 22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저는 여러분들께 단돈 1원도 요구하는 거 없어요. 걱정 같은 거 아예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편안하게 문자 남겨놓으시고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이제 관계자분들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제가 이 지금 어제 들어온 재료가 시장 상황, 이 시황만 잘 맞아 떨어진다면 저는 제가 원하는 목표가, 저는 여기서 공 하나 더 붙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앞자리 좀 다르겠지만 그 정도로 시황과 맞아 떨어진다면 단숨에 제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그 정도로 강력하다라는 거겠죠. 그죠? 여기 4페이지 보시면 그래서 제가 시황 분석을 조금 해놨어요. 근데 이제 제 대박 났다라고 와서 보시고 주주님들이 아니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영상 보신 다음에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잖아요. 캡처를 하세요. 그리고 이거를 악용하십니다. 악용하세요. 정말로. 그러한 사례가 실제로도 여러 차례 일어나서 제가 정말 필요하신 분들, 꼭 원하시는 분들께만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님들이 아니신 분들은 보통 문자를 안 남기세요. 근데 주주님들이신 분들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인데 왜 이럴까? 이렇게 관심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오히려 저를 보채도 모자라는 그 실정에서, 그죠?
문자를 남겨놓으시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야 되고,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정보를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시면 저는 정말 역대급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역대급 수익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가져가시려면 지금 정보를 확인하시고 대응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겠죠. 그죠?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22, 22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